영화에만 존재하는 줄 알았던 전설의 인물이 실존한다면?
그 자리에 갖춰야 될 사람은 일단 열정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건 당연히.
근데 홍 차장이 굉장히 특이해서 제가 저 입사 때부터 굉장히 인사팀에서는 좀 약간, 죄송합니다. 예, 약간 또라이 아니야? 이렇게.
왜요, 왜?
왜냐면 가장 들어올 때부터 이 자력이 굉장히 좋은 자원이거든요.
어, 어.
707 중대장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력을 다 가지고 있는데 와가지고 아니 그것도 그렇고요.
왜 굳이 여기?
근데 이제 들어와서도 제일 힘든 그런 자원은 보통 이제 아주 좋은 시샘말로 성골의 자리가 따로 있거든요.
어,
그때만 해도 이제 그 해외 공작국에 뭐 이런 데 아주 성골의 자리들이 있습니다. 국내 부서 이런 데. 근데 누구도 안 가려고 그러는 블랙을 지원을 했어요.
자원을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모르고 한 줄 알고 얘기를 했더니 아니라고.
얘기를 했어요, 가가지고. 어.
자기가 꿈이 그 조국을 위해서 전투하다가 전사하는 게 꿈이었는데 이게 지금 평시되면 그렇게 못하잖아요. 그래가지고 할 수 있는 업무가 뭐냐 그래 국정원에 블랙이 있다.
가장 위험한 업무.
<laughs> 그래가지고 지원을 해서 거기를 가야 된다는 거예요.
가장 위험한 걸 하겠다.
그래서 이게 물건이네. 그래가지고 아니에요.
제정신이 아니구나. <laughs> 왜 블랙을 하고 싶으셨어요? 블랙은 자기가 무엇을 하는지 자랑할 수도 없는 거 아닙니까, 아예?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개인적인 얘기를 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저희 아버님이 황해도 해주분이에요. 저희 어머님이 평안도 박준분입니다.
어,
그러니까 부모님이 이북분이시니까 자연스럽게 부모님의 고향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고, 제가 지금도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분은 추석 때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님이 우는 모습을 봤거든요.
어,
근데 이제 어린 아들 입장에서는 어머님이 우는 게 대형 사고인데, 그 어머님이 엄마 왜 울어? 그럴 때 엄마가 보고 싶어서 울어. 그럴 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잔잔한 잔상들이 많이 남아 있어서 언젠간 한번 부모님의 고향에 가봐야겠다라는 마음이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동기부여로 나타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늘 감사합니다.